사실 지금 얼굴이 빨개진 건 부끄러워서가 아니라 추워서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
야! 얌마! 야! 얌마! 죽이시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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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얌마!
안녕, 난 잼민이라고 해. 우리 누나 약간 이상하지? 무서워하지마, 애는 착해.
땅 따당 따당 땅 땅 따당 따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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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따당.
그 핫사는 사람들이랑 3일을 같이 보냈잖아요. 밤새. 그래서 내가 되게 행복한 인생이라는 걸 알았어요. 왜냐면은 모두 게임이라는 행동에 대해서 되게 핍박받고 살았더라고. 전부가. 게임을 하면은 공부하라고. 너 그거 인생 망한다고. 다 그래, 그런 경험이 있던데? 던도 그러고 따효니도 게임 끄라고 맨날 엄마가 막 그랬다고 하고. 저는 근데 어떠했냐면은 게임을 하면은 엄마가 좋아했어요. 얘 정신 차렸다고. 일반 청소년 남성처럼 게임을 하는 행동이 밖에 안 나가는 게 너무 마음이 놓인다고. 얘가 게임은 하는구나, 이제 나쁜 짓 안 하겠구나 나가서. 그래서 나는 되게 보장해줬어, 엄마가. 게임 그래, 우리 진효 게임해라.
싸주셔가지고
안 불러도 돼.
청개구리. 아, 개 아파. 아, 개 아파. 아, 개 아파. 개 아파.
충분하겠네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
그런 것 같은데요?
감사합니다.
자, 저는 발박수하는 동안 화장실 갔다 올게요.
오케이. 뭘 축하해줘야 뭐 뭔데?
아, 저 여러분들 편 비웠어요.
맺었다리 맺었다 맺었다리 맺었다. 고맙습니다.
비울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핥을 수 있을 정도거든요? 뭘 더러워요 진짜. 그냥 발 핥을 수 있는 정도로 깨끗해요 저 지금. 해봐요? 별로 안 더럽다고 지금 내 발 깨끗해.
이번 판 이기면 조금 더 해보고 홀기하고 아니면은 지면은 바로 홀기로 올려보자.
루나라!
아, 뭐야!
말퓨리온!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이신우 알라 대드루이드여.
에반디. 이걸 만나네. <laughs> 아, 개웃기네.
스포 항복하면서 제가 봐준 거예요라고
근데 좀 자존심
나의
이악물면서 말함.
좀 채워줘야지.
패배도 인정한다.
자존심 지켜줘야지. 또 이렇게 하면은 너무 매너 없잖아요. 이거 이기고 싶고 막 내가 50도로 추사했는데 그거 지면은 좀 그렇잖아. 그래서 그냥 봐준 거예요 이거는. 진짜 한 번 더 붙으면 안 져요? 한 번 더 붙으면?
아, 이걸 이겼네요. 죄송.
나의 패배도 인정한다.
<laughs> 아, 이걸 이겨버렸네. 아, 이걸 이겨버렸네. 이걸 이겨버렸네. <laughs> 요걸 이겼네.
여기도 건빵이랑 중계방에서 군대 얘기 대학 얘기 하는 애들 있냐 개웃김 키읔.
님 어그로맨이에요? 왜 자꾸 어그로 끌어요? 어그로 나쁜 건데. 네? 중계방이 어딨어요, 씨바. 392명 보는 방송에. 여기 10,000명 봐도 중계방 없구요. 어? 1000명 봐도 없고요. 건빵 막 팬가입 이런 것도 없고요. 에? 진짜 저한테 왜 그래요? 나 지금 매기는 거지. 매기는 거지 나. 응? 씨부레. 진짜 그러면 녹방 틉니다.
분해할게.
저 스키장 나왔는데요.
잠깐만, 나 핸드폰 내기 먹어가지고 조금만 있다가 다시 전화해. 어, 나 여기 엘베 앞에. 어, 어? 아이, 민망하잖아. 영상통화 걸지 마. 영상통화 자꾸 왜 해? 어, 알겠어. 음, 어.
초밥 한입 먹고 바닥 냄새 한번 맡으면 간 딱 맞잖어.
그걸 말이라고.
너희 쉥 내가 회식설 들으려고 아까부터 기다리는데 일부러 질질 끄는 거지. 나 출근해야 돼.
웃으면서 치워달라니까요. 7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초밥 한입 먹고 바닥 냄새 한번 맡으면 간 딱 맞잖어.
그걸 말이라고.
개새끼야. 시발. 너이 씨. 열받아 죽겠는데 시발. 진짜 존나 빡치네. 너 이거 와서 닦어. 너 이거 와서 닦어. 시발. 족같네 진짜. 너이 시발. 간장 쏟아가지고 존나 냄새 오지는데 시발.
지고.
진짜 개새끼야. 이씨.
웃으면서 치워달라니까요.
야, 뭐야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나 트위치 스트리머 파트너야. <laughs> 나 스트리머 파트너라고. <laughs> 진짜 그렇게 하시면 채팅 금지 드리고 블랙에 추가할 거예요.
트파에 우가우가 모자 쓰고 가면 레알 인싸 되겠다.
저 그런 거 없어요. 저 거기서 시청자 40명, 많이 보면 40명이어가지고 저 그런 거 없어요. 저 거기서 아무것도 아니고.
마치 그거와 같은 거지. 내가 만약에 스토리 게임을 하지 않고 도네를 켜놓는다면 어마어마한 부자가 될 수 있겠지? 아니야. 하지만 스스로 너는 종합게임 스트리머라고 어떻게 게임을 안 할 수가 있니? 언제까지 게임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방송은 그냥 빨리 호로록 빨아버리라고. 안돼, 난 너무 고민돼. 세몬추, 절대로 너의 마음을 잃어선 안 돼.
솔직히 나이도 있고 언제까지 해먹을지도 모르는데 빨리 후루룩 빨아버리라고.
아, 근데 너무 귀여우셔. 세번째!
안 돼, 안 돼.
세번째!
막 이렇게.
가서 마피아 게임 하면 개꿀재민데. 인정. 난 그런 거 좋아하는데. 그래서 그때 재밌지 않았어요?